십오 번 유전자 키, 지루함에서 개화로. 열다섯 번째 선물 자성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평범함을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위대한 영적 실현은 극단에서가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만나게 됩니다. 가장 지루한 일상의 문제가 당신에게는 개인적인 변형의 기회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천국을 찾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문 밖으로 나갈 필요도 전혀 없다는 수수께끼 같은 말의 근원입니다. 십오 번 유전자 키를 통해 당신은 세속의 한가운데에 전사로서 서게 됩니다. 십오 번 유전자 키, 선물, 자성. 오늘은 십오 번 유전자 키 육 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솜사탕입니다. 십오 번 유전자 키는 제게 밀려오고 멀어지는 바다의 밀물과 썰물의 이미지와 철썩이는 파도 소리로 남았습니다. 내 삶에 다가오는 것과 멀어지는 것, 내 힘으로 감히 어쩔 수 없는 이 삶의 자성을 느끼는 십오 번 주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임신 구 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시험관 시술로 어렵게 원하고 원하던 기적 같은 선물을 받아 벅차고 감격스러우면서도 삶에 밀어닥치는 변화의 파도에 어쩔 줄 몰라 하며 극성의 저를 가감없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졸음이 쏟아져 종일 멍하게 시간을 보내고 입덧으로 끼니를 때우는 것이 곤욕스럽고 함부로 외부 활동을 할 수도 없어 손발이 꽁꽁 묶인 채 갇혀 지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잠시 일을 중단하면서 사회적 성취와 관계로부터 멀어지는 것 같아 아, 나도 이제 그저 그런 애엄마가 되는구나 라는 생각에 의기소침해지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얼마나 평범한 아줌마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는지 알아차리게 되었어요. 제일 먼저 엄마가 떠올랐습니다. 누구보다도 똑똑하고 재능이 많았지만 스무 살에 결혼해 가부장적인 문화에서 딸넷을 낳아 키우던 엄마. 사회적 성취를 할 수 있는 기회조차 부여받지 못한 채 그림자처럼 집에만 머물며 희생하던 엄마. 이런 엄마의 헌신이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오히려 무시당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저렇게 시시하고 내가 없는 삶은 살지 말아야지. 집에서 애나 키우는 평범한 여성은 되지 말아야지. 무의식적으로 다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삶만큼은 엄마와는 다르게 어떻게든 특별하고 가치 있게 만들려고 부단히 애썼습니다. 골든패스를 경험하며 이런 제가 좀 달라졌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제 아내는 아이를 낳아 키우는 여성을 무가치하다 여기며 두려워하고 있더라고요. 임신을 하고서도 특별한 임산부가 되길 바라는 제 자아의 특별의식을 보고 있자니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제 삶을 지루하게 만드는 건 다른 것이 아닌 제 허영심이었습니다. 울적한 마음에 산책을 하며 남편에게 나도 이제 평범한 아줌마가 되어가나 봐 라고 하소연을 했더니 남편은 제게 넌 그냥 너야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맞네. 난 지금 평범한 아줌마가 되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되어가고 있는 거네 라는 반짝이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결국 평범한 삶이라는 것도 그저 하나의 틀일 뿐 삶은 그냥 삶, 더도 덜도 말고 지금 여기의 삶 그 자체일 뿐이더라고요. 새 생명이 엄마라는 역할이 다가오면서 그동안 동일시해왔던 과거의 나라는 자아상이 천천히 멀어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내게 다가온 것은 경험하며 배울 수 있으니 반갑고, 멀어지는 것은 멀어짐을 통해 비로소 소중함을 배우고 내 삶에 새로운 것이 다가오도록 자리를 내어주니 고맙고, 알아서 주거니 받거니 막힘없이 흘러가는 삶의 리듬을 느끼니 삶이 참 가벼워지더라고요.
이제는 힘을 좀 빼고 푸근한 아줌마가 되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어제는 어김없이 썰물처럼 멀어지고 오늘은 어김없이 밀물처럼 우리에게 도착했습니다. 내게 다가온 것들을 환영하고 멀어지는 것들에게 애틋한 인사를 보내봅니다. 오늘 삶이 선사하는 극성의 파도를 만끽하시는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